자, 제일여중 그거 해볼게요. 자, 이 문제는 이등변 삼각형 이용하는 거 대표죠. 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각 구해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게 외각이니까 이거를 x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겠죠. 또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또 x에 대해서 표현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전체 삼각형의 외각이 얘니까 이게 또 뭔가의 x에 대해서 표현되겠죠. 그러면 x값이 구해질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은 자, 이거 별표 대표 문제죠. 한 번에 다 더하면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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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더하면 백팔십 도인데 그렇게 풀면 일단 풀이과정 점수를 못 받겠죠. 자, 여기서 이 삼각형, x가 있는 삼각형에다가 x가 있는 삼각형에다가 모든 각들을 모아볼 거예요. 어떻게 모을 거냐? 첫 번째, 이렇게 삼각형에서 요게 외각이니까 얘가 요거랑 요거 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에서 이렇게 삼각형에서 요각이 또 이 삼각형의 외각이니까 요 각이 요거랑 요거의 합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 전체의 합이 백팔십 도다 해서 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대각선의 공식 쓰면 되겠죠. 대각선 개수 구하는 공식 쓰면 됩니다. 공식 모르는 사람은 검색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대표적인 문제죠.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보조선 꺼야겠죠. 사각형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A각, 여기를 B각이라 잡으면 여기서 핵심은 이 삼각형의 외각이 여기, 나머지 요 삼각형의 외각도 여기니까 똑같아요. 이거 두 개 다 한 개, 즉 A 더하기 B랑 X 더하기 삼십 도가 똑같아요. 이걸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이거 전체, 이거 전체, 이거, 이거 전체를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겠죠. 사각형이니까. 그러면 답이 구해지겠죠. 자, 얘는 지금 현재 에이오비가, 에이오비가 이 보라색 같은 거네요. 그 다음에 부채꼴 이거가 일곱 배래요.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도 뭐에? 원주각에, 원주각 아니고요. 중심각에 정비례합니다. 그러면 여기도 이게 일이면 이 각도가 칠 되겠죠. 근데 이거 전체가 백팔십 도니까 이 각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둘레도 구하고요. 넓이도 구하래요. 색칠된 부분. 자, 그럼 먼저 둘레는 어떻게 되냐면 둘레는 이만큼의 반원의 호의 길이와 이 반원의 호의 길이 각각 지름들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큰 반원의 호의 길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지름 나왔으니까. 그러면 둘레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넓이는, 넓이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큰 반원 에이비, 이 반원에서 더하기 작은 반원, 중간 반원이죠. 여기가 사인 중간 반원에서 가장 작은 거, 여기가 이인 이 반원 넓이 빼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림 그려서 넓이 생각하는 게 좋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다면체 모서리겠습니다. 정다면체 다섯 개 있는 거 알죠? 그리고 모두 면이 정삼각형이다. 정삼각형 있는 거는 세 개밖에 없죠. 음, 세 개밖에 없고 한 꼭지 면에 모이는 면의 개수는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이 모인 거죠. 네, 그래서 정다면체 중에 어떤 다면체인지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모서리 개수 구하면 됩니다. 이것도 안 되는 사람은 책을 참고하든지 검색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한 꼭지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다섯 개. 뭐 비슷한 문제네요. 정다면 제 꼭지점의 개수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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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예, 위에 칠 번이랑 똑같네요. 네. 자, 근데 이거는 회전체에 대해서 물어보네요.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과 축으로 수직으로 자른 단면인가 봐요. 그 다음에 평면, 포함해서 평면 자른 게 얘예요. 근데 축이 얘랑 평행하대요. 그럼 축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겠죠. 여기 평행하게. 다른 단면이니까. 그럼 여기가 딱 중간이니까 여기가 오, 오 되겠죠? 그럼 이 단면이 뭐가 돼요? 이 단면이 얘로 회전했으니까 이 단면이 오 되겠죠? 됩니까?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답들 구할 수 있겠죠. 자, 십 번 볼게요. 회전축이 하나밖에 없다 했는데 이거는 대부분은 하나밖에 없지만 구 같은 경우에는, 구 같은 경우에는 회전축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죠. 이거 좀 헷갈리겠네요. 자, 그 다음에 구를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넓이가 가장 큰 부분, 당연히 구 이렇게 자를 때 가장 큰 부분 중심을 당연히 지나야겠죠. 네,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구는 공간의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다. 그 이때 일정한 거리가 반지름 되겠죠. 네, 그래서 이 한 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것들 다 모아놓은 게 뭐예요? 구예요. 그래서 얘는 구의 뜻이기 때문에 맞아요. 구의 뜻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원뿔을 회전축, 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회전축의 수직 평면 자르면, 회전축의 수직 평면 자른다는 얘기는 원뿔이 이렇게 있으면 회전축이 여기인데 수직으로 자르면 이렇게 자르는 거니까 무조건 원이 나와야겠죠. 이놈의 삼각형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을 한 변을 축으로 하는 한 바퀴 회전시키면 입체도는 항상 원뿔이다. 이것도 착각하기 쉬운데 이런 것도 있죠. 삼각형 이게 이렇게 한 얘 회전 돌리면 이거 원뿔 아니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얘도 틀렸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자, 십일 번 같은 경우는 그냥 풀면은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원뿔, 원뿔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죠? 네, 원뿔 나왔고 그 다음에 겉넓이 나왔으니까 원뿔의 전개도를 펴는 게 좋겠죠. 이렇게 원뿔의 전개도를 펴면 이렇게 되는데 밑넓이가 이거니까 밑넓이가 이걸로 이 반지름이 구해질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겉넓이가 이걸 했으니까 이 밑넓이가 나왔으니까 이 옆넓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 옆넓이라는 것은 이 모선 L, 우리가 구하는 게 얘죠. 모선. 이거랑 이 호의 길이, 이 반지름 나왔으니까 호의 길이 나오겠죠. 네, 그럼 이걸로 이 겉넓이가 구해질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답이 나오겠습니다. 공식은 모르면 안 되겠죠. 이거 지금 지난주도 하고 지금 여러 차례 했습니다. 이 문제는 십이 번은. 자, 얘는 지금 여기에 가득 채운, 여기서 요렇게 채운 데서 이, 이 흘려내고 남은 걸 여기 다시 바로 세웠다는 거죠. 즉 이 물의 양과 여기 물의 양이 똑같다. 물의 양이 똑같다는 여기에 부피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럼 이 부피는 x에 대한 식으로 나오겠죠. 이 부피는 이게 무슨 뿔이죠? 삼각뿔입니다. 그죠? 네, 삼각뿔이니까 요 부분을 밑넓이, 얘를 높이라 해가지고, 그죠? 네, 삼각뿔 부피 구해죠. 여기 숫자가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숫자로 나오겠죠. 여기는 x에 대한 식이 나오겠죠. 그게 같다 해서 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뭐야? 자, 십삼 번은 원뿔대 부피가 이거래. 얘 부피는 그러면 전체 크다란 이거 여기에서 조그만한 이거 부피 빼주면 되겠죠? 됐나요? 반지름 나와있고 큰 것도 반지름 나와있고 전체 큰 건 높이를 모르네요. 그 다음 작은 건 높이는 알죠? 그러면 이것도 부피 계산하면 x에 대한 식이 되겠죠? 이거 나와있으니까. 그래서 방정식 잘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회전체 부피가 이거래요. 얘 회전하면 군데, 구 안에, 구 안에 또 새로운 구가, 그죠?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뭐죠? 이렇게 회전체의 부피를 했으니까 큰 구에서 작은 구 뺀 거죠. 그럼 큰 구의 반지름은, 큰 구의 반지름은 이렇게 이엑스입니다. 작은 구의 반지름은 x죠. 네, 그래서 큰 구 반지름, 작은 구 반지름 나왔으니까 구 부피 두 개 구해서 빼주면 얘다 하면 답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난번에 했어요. 중요할 것 같아서 계속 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보면 그릇에 물이 가득 채워 있었다, 그죠? 근데 이게 꼭 맞는 구를 넣었어요. 꼭 맞는 구를. 중요한 것은 여기서 꼭 맞는 구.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구가 여기 꼭 맞게 들어갔다는 얘기죠. 꼭 맞게. 그러면 이 구가 꼭 맞게 들어갔다는 이 의미는 뭐냐면 이 반지름과 이 반지름은 여기 이 지름이 뭐가 돼요? 요 높이가 지름이 되는 거죠. 이 높이가 지름이 된다. 그죠? 그럼 여기 반지름이 R이면 여기는 뭐죠? 지름이니까 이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꼭 맞춰서 냈는데 물이 흘러 남고 남았다는 얘기죠. 그 말은 이쪽에 위쪽에 물이 없는 위쪽, 이쪽 부분 있죠? 위쪽, 요 원기도. 이 부피와 뭐? 이 지금 우리 꼭 맞는 이 구, 구의 부피가 어떻다? 똑같다 해서 식을 세워서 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길이가 높이가 필요할 건데 그거는 요거에서 요거 빼면 높이가 되겠죠? 자, 이건 누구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문제 보면 이거를 얘를 여기 있는 변량들을 요렇게 나타낸 건데 삼십이 시간 이상 학생인데 굳이 네모는 채울 필요 없군요. 삼십이 시간 이상 학생을 몇 명이죠? 삼십이가 여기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만큼이 몇 명이냐 찾는 거죠. 네. 자, 십육 번은 전체 몇 퍼센트인지, 이 퍼센트 요즘에 애들 잘 모르는데 퍼센트는 그냥 이렇게 간단히 생각해 봅시다. 상대도수 있죠? 곱하기 백 하면 퍼센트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상대도수가 전체 도수, 전체 중에 그 계급의 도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중에 이만큼 차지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냐. 퍼센트가 뭐요? 백을, 기준값을 백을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백을 곱해주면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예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이십오 초 이상이니까 이십오 초 이상은 이만큼이죠. 이만큼의 도수가 이만큼이니까 여기에 지금 이 도수의 총합 나왔으니까 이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히스토그램인데 계급의 크기를 구해요. 계급의 크기 뜻이 뭐죠? 계급의 크기는 계급의 간격이죠. 얼마나 떨어진가. 여기 지금 계급들이 백사십에서 백사십오, 백사십오에서 오십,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럼 이 크기는 얼마요? 오만큼씩 다 차이 나네요. 오만큼씩. 네, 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되도록이면 여기 단위까지 붙여줍시다. 오 센티미터. 계급 구하거나 계급의 크기 구할 때 단위 꼭 적어줘요. 그 다음에 계급을 구할 때는, 계급을 구할 때는 답을 적을 때, 서술형 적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계급이 답이다. 그럼 백사십 센티미터 이상, 백사십오 센티미터 미만 이렇게 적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시험 칠 때 예를 들어서 백사십 물결 백사십오 하면 감점 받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스물다섯 개. 이 뭐죠? 이 막대기 전체가 스물다섯 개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됐나요? 또 전체 칠십육 퍼센트 뭐 이런 게 아니라 퍼센트 나왔네요. 그거 가지고 요거의 수를 구하는 거죠. 이때 수랑 것은 도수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있는 게 도수. 여기 있는 게 도수. 요쪽에 있는 게 지금 현재는 뭐죠? 예, 그거 계급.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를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는 도수가 삼이고, 그죠? 여기는요, 사죠. 여기는 육이에요. 됐죠? 여기랑 여기를 모르는데 여기랑 여기를 x와 y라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거 일단 다 더하면, 다 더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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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여기가 십이고 십삼이네요. 이게 이십오입니다. 그럼 x 더하기 y가 얼마죠? 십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조건 하나 있고요. 두 개를 구해야 되니까 x와 y 두 개 구하니까 조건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하나 더가 여기 있죠. 육십 명 미만이 칠십육 퍼센트다. 자, 육십 명 미만은 어디 있어요? 육십 명 미만? 여기죠, 여기. 이만큼이 칠십육 퍼센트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되겠죠. 퍼센트니까 이십오 분의 전체가 이십오니까 이십오 분의 요거 다 더하면 x 더하기 십삼 곱하기 백 했더니 칠십육이더라. 이렇게 해서 x를 구해도 되고요. 됐나요? 그리고 x가 여기서 구해지고 나면 여기다가 대입하면 y가 나오겠죠. 또는 이만큼이 칠십육 퍼센트면 좀 똑똑하면 얘가 몇 프로 되겠어요? 이십사 퍼센트 되겠죠. 그래야 합해서 전체가 백 퍼센트 되겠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도 되냐면은 이 식 대신에 새로운 식으로 어떻게 이십오 분의 y가 곱하기 백 하면 뭐가 된다? 이십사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하면 y가 나오죠. y 나오면 여기다 넣으면 또 x가 구해지겠죠. 이게 숫자가 간단하니까 훨씬 계산하기가 편리하겠다. 그죠? 네, 이렇게 하면 좀 더 간단하게 풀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십 번 상대도수 문제입니다. 이것도 또 전체 몇 프로이냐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봅시다. 문제가 육십 분 이상 백이십 분. 자, 그럼 요 박스. 그럼 요거 두 개가 전체. 그럼 C를 구해야 되는데, C를 구해야 되죠. 그죠? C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C를 구하기 위해서는 또 여기가 나오네. 여기가 또 없네요. 그죠? 아니면 이 라인을 싹 다 더하면 무조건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이죠. 그렇게 구하면 또 B가 구해야 되고, 그럼 B를 구하려니까 또 여기 나와 있지만 또 A가 안 나와 있네요. 결국 A를 먼저 구해야 된다. A는 어느 라인으로 구하느냐? 이 라인으로 구할 수 있겠죠. 상대도수라는 것은 A 전체분의 그 계급의 도수 이렇게 했더니 영 점 삼이 되더라 이 말이죠. 됐나요? 그러면 얘는 양변의 분모를 없애면 십오는 영 점 삼 에이죠. 양변에 십을 곱해요. 그러면 백오십은 삼 에이죠. 이러면 A가 나옵니다. 그죠? A가 얼마죠? 오십이네요. 자, A 오십이 나왔어요. 자, A 오십 나왔으니까 B 구할 수 있겠죠. B 구했죠. 그 다음에 이거 다 합하면 일이다 해서 C를 구하면 됩니다. 그죠? C 구하면 나는 요거 두 개 합이 나오겠죠. 요 구간에서 합. 그러면 여기에서 몇 프로? 아까 전에 퍼센트 뭐라고요? 상대도수에다가 곱하기 백 하라 했으니까 이거 두 개 합한 거 C 더하기 영 점 삼 한 거에다가 곱하기 백 해주면 우리가 구하는 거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상대도수. 근데 이것도 상대도수에 관련된 문제일 것 같네요. 왜냐하면 지금 자료의 총합이 뭐죠? 다르죠. 자료의 총합이 다를 때 우리가 비율을 이용해서 어디가 더 괜찮은지 안 좋은지 뭐 이런 거 비교하는 거죠. 그때 상대도수를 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문제가 사십 점에서 육십 점 미만 여기 라인 요 두 군데가 어느 학생의 비율이 높은지를 말했습니다. 비율이잖아요. 비율. 이게 상대도수의 힌트죠. 그럼 힌, 상대도수를 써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일반 학생은 일반 학생은 여기서 써야 되니까 이십오 분의 오고요. 이반 학생은 여기서 써야 되니까 삼십 분의 칠이에요. 됩니까? 그러면 이게 어느 반 비율이 더 높은지 누가 더 큰지 물어보는 겁니다. 됩니까? 누가 더 큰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이건 통분해서 비교하든지 됐나요? 통분해서 비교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얘가 약분하면 얘가 오죠? 그럼 오분의 일이고 그러면 육십으로 통분되겠죠? 삼십으로 참. 그럼 얘는 삼십 분의 얼마요? 육, 육 곱하면 되니까 육이죠. 그럼 삼십 분의 육이고 얘는 삼십 분의 칠이니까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죠. 그럼 비율이 어디가 높아요? 이 반이 높다 이 말이죠. 상대도수 이렇게 비율로 구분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딴 거 없어요. 어느 반의 기록이 더 좋은, 기록이 좋다는 얘기는, 기록이 좋다는 얘기는 백 미터 달리기 했는데 기록이 좋으면 애들이 착각하는데 기록이 좋다고 해서 우리가 이게 점수처럼 오른쪽으로 갈수록 좋은 게 아니죠. 얘는 지금. 왜? 달리기 기록이 좋다는 얘기는 뭐예요? 초가 짧을수록 기록이 좋은 거죠. 초가 짧을수록. 그 더 왼쪽에 있는 반이 더 기록이 좋다라고 할 수 있겠죠. 됐죠? 좋은 게 무조건 큰 건 아니에요. 따라서 여기서 기록이 좋은 거는 무조건 왼쪽으로 치우쳐야 되니까 일 반이 기록이 더 좋겠다. 끝.